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특별히 하나님, 하나님 위로가 필요한 하나님 백성들에게 하나님 슬피 울며 하나님 금식하며 기도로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저들을 기억하고 있다고 말씀하셔서 위로를 부어 주시옵소서.
아멘.
너를 사용하고자 한다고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대형교회를 사용하시며 대형교회 성도들을 사용하시며 이 현장에 있는 하나님의 종들과 하나님의 백성, 오늘 처음 나오신 우리 이은주 귀한 우리 선생님도 사용한다고 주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이것이 우리 인생의 위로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내 인생 위로받지 못하였습니다. 이제 하나님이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 성도들의 가정에 묶이는 문제, 눌리는 문제, 깨어지는 문제 하나님께서 이제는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셔서 하나님께서 온전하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하나님 믿음의 호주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믿음의 가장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가정 예배를 드릴 때마다 하나님 아버지 주의 예배당에서 드리는 예배 이상으로 아버지 성령의 기름 부심을 통하여 그의 가정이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만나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믿음의 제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저들이 바울과 실라처럼 하나님 아버지 성도들이 어려운 환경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그곳에서 찬송 부르며 아버지 기도하고 예배할 때에 착고가 풀리는 것처럼 옥문이 열리는 것처럼 그 가정의 모든 어려운 문제와 하나님 어려운 환경들이 다 부서지고 깨어지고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그러므로 하나님의 위로가 우리에게 임하고 이 위로가 세상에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 우리 나라 넘어가서 나라와 민족을 위한 기도는 여러분 계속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 이 시간에 한번 이 자리에 있는 우리 시간 더 가기 전에 우리 이은주 우리 성도님 한번 축복하기를 원합니다. 한번 축복합니다. 한번 하겠습니다. 축복합니다. 가사 넘겨주세요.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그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주, 우리 이은주 자매님 보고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 한 번 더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 God 우리 성도님 마스크 한번 벗어주세요. 얼굴 한번 갑니다. 주님의 사랑 한 번 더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저분 오늘 만나 뵙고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하니까 육십팔 세래요. 근데 어떻게 저렇게 참 험한 인생을 사셨음에도 참 곱다고 해야 되겠죠. 곱고 이렇게 하는데 어, 신앙생활을 이제 처음으로 하고 싶어서 지금 이렇게 인도를 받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 대연교회를 심화하기 전에 헤아림교회를 여러분 개척하고 있었는데 어, 이상하게도 이 코로나 시기 때 저희 헤아림교회는 제일 부흥이 많이 됩니다. <laughs> 이 코로나 시기 때에 막 이렇게 성도님들이 와서 이렇게 함께 예배하고 그런 역사를 보았는데 지금 오늘도 우리 이은주 우리 귀한 아우 진짜 자매님이라고 부르고 싶지만 이렇게 연세도 있으시고 이은주 우리 이제 성도님이 되기를 원하는데요. 하나님의 큰 위로받고 남은 인생은 하나님 위로 속에 다른 사람에게 저분이 참 돕고 봉사하는 것을 그렇게 많이 했대요. 앞으로는 그 돕는 것이 내 수고 노력이 아니라 이제 예수님 이름으로 돕고 할 때에 하나님의 위로가 그들에게 흘러가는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번 박수를 한번 더 축복하겠습니다. 우리 사백오 장 한번 부르고 마치도록 하죠. 주의 친절한 발에 안기세 우리 마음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그 광명하게 비치고 번성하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우리 두 손 높이 들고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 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하신 하나님 나를 안아주시옵소서. 주 크신 팔로, 크신 팔로 그 크신 팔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한 번 더 주의 팔에, 주의 발에 그 크신 팔에 안기하매 주의 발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이 시대에 누구든지 하나님의 위로가 필요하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온 인류가, 온 국민이, 온 성도들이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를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막혔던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눈물샘이 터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금식이 하나님 아버지, 금식 기도가 살아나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의 하나님 아버지의 능력을 맛보는 성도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오랫동안 하나님 아버지 동, 동족 고향의 소식을 듣지 못하였던 느헤미야에게 하나님을 통하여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백성들이 고통당한다는 소식을 듣고 그의 눈물이 하나님 아버지 울며 슬퍼하며 고통함스러운 가운데 기도하였듯이 이 시대를 바라보면서 하나님 아버지, 나의 편안한 자리, 나의 안식의 자리, 하나님 아버지의 나의 안일한 자리를 아버지 돌아보며 하나님 아버지 회개하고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며 하나님 아버지 나를 좀 사용해 주셔서 나를 위로하시고 저렇게 고통당하는 사람들도 하나님 아버지 나를 통하여 위로가 흘러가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가 살아나게 해 주시옵소서. 나를 잊지 않았다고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수만 영혼들 너희들도 잊지 않았다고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백성들, 하나님 찾는 백성들에게, 주의 긍휼을 구하는 백성들에게 하나님 아버지여 저들과 함께하는 세상 사람들을 통해서라도 은혜를 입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 다니엘도 환관장의 은혜를 입었고 에스더도 은혜를 입었고 오늘 느헤미야도 아닥사스다 왕의 은혜를 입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참 환경에서 하나님께서 아버지 모든 것을 주장하시는데 아버지 우리 성도들 어느 곳에 있든지 간에 멸시천대받지 않고 환영받고 칭찬 듣고 은혜 입어서 아버지 하나님 모든 일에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고마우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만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감화 위로교통교제 충만 역사하여 주심이 위로가 필요하여 주님 앞에 두 손 번쩍 들고 주님 그렇습니다.
내가 편안한 자리에 있지만은, 내가 안식의 자리에 있지만은 진정한 하나님의 위로가 없어서 주님 내가 너무 고통스러웠습니다. 이제 나를 찾아오셔서 주님 기도하게 하시고 주님 주의 일에 동참하게 하시고 주님의 일에 나아가서 쓰임받게 해주시옵소서. 더불어 하나님 내 인생 하나님께 큰 은혜 위로받게 해주시옵시되 세상 살아가는 동안 내 주변의 모든 사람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축복을 공급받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 내 주변 모든 사람 통해서 내가 축복의 통로가 되고 저들 또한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이 축복 기다려 머리 숙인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머리 위에, 심령 위에, 대형교회 성도들과 가정의 자녀들 머리 위에, 저들의 산업과 모든 믿음의 기업들 위에, 특별히 이 현장에 예배드리는 온 성도들과 특별히 이은주 귀한 하나님께서 귀하게 찾으시는 그 영혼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한 오